11월 5일 11시 정도 됐는데요. 오늘은 일요일이에요. 주말이라서 여기 좀 촬영하기가 굉장히 편해요. 이렇게 비도 와가지고 좀 조용하고, 평소 때는 여기 사람들이 많이 지나가요. 그래서 영상 담기가 눈치가 보였는데 오늘은 비가 오고 또 사람들도 안 지나가고 해서 제가 이렇게 베란다에 매달려 가지고 얘네들을 이렇게 담을 수 있는데요. 비가 찔끔찔끔 내리다가 갑자기 이렇게 많이 내려요. 많이 내리고 오늘 많이 내린다 하는데, 이렇게 걸이대 뚜껑을 이 정도 이렇게 열어서 얘네들 이제 빗물 먹이고, 얘를 완전 이렇게 뒤집어서 얘를 놓잖아요. 그럼 여기 빗물이 엄청나게 여기 이렇게 고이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다가 구멍도 냈는데 이 많은 빗물이 이렇게 내려가진 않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약간 이렇게 비스듬하게 여기서 이렇게 자연스럽게 내려가게 하려고 이렇게 끈으로 이렇게 매달아 놓고, 이렇게 다 이렇게 걸이대들을 이렇게 다 놨어요. 그럼 비가 오는 날 비가 이렇게 흐르는 거죠. 바깥으로 고이지 않고. 그리고 이 새망은 좀 보기 불편해도 어쩔 수가 없어요. 물 털 때도 좀 귀찮긴 한데 이걸 걷어내면 좋은데요. 새들이 이제 공격하기 시작하니까 어쩔 수 없이 보기 흉해도 이렇게 덮어놓고 있어야 되고요. 보세요. 여기 나뭇잎이 많이 떨어졌죠. 많이 떨어지고 난 이후에는 새들이 바로 여기로 들어와요. 이 새망 이거 다이소에서 사고 나서 그때부터 저는 아주 행복한 거죠. 요게 이렇게 그냥 하나로 좀 색깔이 좀 초록이라서 좀 보기 싫은데 요거를 덮고 나서는 굉장히 편하게 이렇게 애들을 보호할 수 있어요. 이게 굉장히 단단하다. 얘는 굉장히 단단하고 또 요렇게 지금 보면은 애들이 진짜 파래요. 파란 데다 물을 먹으니 얼마나 더 파래지겠어요. 그래도 이렇게 빗물을 줄 수 있는 날이 얼마 안 남은 것 같아서 또 다음 주서부터는 추워진다고 하고, 그래서 언제까지 빗물을 제가 이렇게 먹일지 모르겠지만 지금 현재는 듬뿍 이렇게 먹일 생각이고요. 얘네는 잎꽂이 아이들인데 얘네도 첫물을 줘야 하는데요. 그냥 빗물로 이렇게 먹으라고 이렇게 올려놓고 분갈이하는 아이인데 얘도 한 열흘 정도 됐기 때문에 그냥 한번 맞춰보려고 내놨고요. 여기는 같은 이렇게 걸이대하고 여기 베란다 난간에다 이렇게 놓은 아이들인데 얘네는 빗물이 하나도 젖질 않아요. 그러니까 막 심하게 들이치면 얘네까지 빗물을 먹을 수 있는데 만약에 얘네가 빗물을 먹지 못하면 따로 물관수는 해줄 거고요. 이렇게 베란다 밑에 난간에 있는 아이들, 얘네들도 빗물을 그렇게 먹지는 못해요. 여기 애들도 이렇게 뽀송뽀송하잖아요. 비가 와도, 비가 얌전히 오면은 얘네한테 오진 않고요. 그리고 여기 바깥에 애들은 그래도 조금씩 먹고는 있어요. 전부 다 빗물을 먹이고 싶어서 이렇게 내놓은 아이들이지만 못 먹는 아이들은 물관수를 따로 하고, 그리고 여기 이렇게 보이는 아이들 있잖아요. 얘네들은 다 새로 분갈이를 한 애들이에요. 분갈이 하고서 첫물은 다 줬는데, 날씨가 뭐 그렇게 덥거나 빗물을 조금 먹는다고 뭐 잘못될 것 같진 않아서 그냥 이렇게 내놔봤어요. 잘못될 수도 있겠죠. 아직은 몰라요, 저도. 첫물 주고 빗물이 처음이라서. 여기 슈가베이비 이가요. 자, 또 이렇게 하다 엎을까봐 겁나네. 이렇게 이 슈가베이비가요, 굉장히 예뻤었는데 여름에 얘가 많이 탔어요. 그리고 또 습해가지고 잎장을 다 떨궜었는데요. 이렇게 찬바람이 부니까 이 떨궜던 자리에서 이렇게 애기가 나오죠. 이렇게 자구가 빠글빠글 나와요. 잘 안 보이는데 작은 게 다 자구거든요. 여기 여기 딱 많이 나왔죠. 예쁘더라고요. 저는 이 조그만 거 하나밖에 없어요. 큰 거는 언니가 하나 선물해 줬는데요. 장마 때 심어놓고 나니까 다 퍼져서 죽더라고요. 잎이 다 떨어지고. 슈가베이비는 진짜 예쁜 것 같아요. 저는 그냥 요걸로 만족해요. 더 큰 것도 필요 없고 요거 하나여도 너무 예쁘고, 요거는 자라고사 잘 크고 있네요. 얘도 귀엽죠? 이렇게 작은 분에서도. 오로라랑 조이스틀러스 금이랑 같이 이렇게 합식을 했어요. 자리가 없으니까 예쁘지 않아도 그냥 다 이렇게 좁혔어요. 얘도 첫물은 주지 않았는데 얘는 뭐 잘못될 것 같지 않으니까 빗물 먹어도 그냥 괜찮을 것 같아요. 여기 아이들은 이렇게, 이건 멀로인데요. 1,000원짜리 먼로 사서 이렇게 키우고 있다가 이제 분에 좀 넣어준 거죠. 조금 더 큰 분으로. 이렇게 얘네들 보자. 얘네도 첫물은 조금 줬는데요. 좀 단단해졌다. 예. 빗물 먹어도 괜찮을 것 같네요, 얘는. 요거는 사과마리아 산반금인데요. 요거는 언니가 자구 떼가지고, 네, 줬는데 뿌리가 없었죠. 그때는 이렇게 자리 잡고 상태 비율도 많고 좀 큰 분에다 넣었으면 얼마나 컸을까요? 얘네들은 다 분갈이 했어요. 이거는 얼큰이 러블리 로즈고요. 아이고, 얘는 조금 흔들흔들하나? 분갈이 한 애들인데 그냥 놨어요. 얘가 특여복죠. 여기 있고, 얘네들은, 얘는 백봉, 얘도 다 분갈이 한 거. 얘는 샴페인. 분갈이 한 건 아니고요. 아, 진짜 얘가 이쁘더라고요. 온슬로우 금. 여름에는 아주 안 예뻤어요, 온슬로우 금이. 근데 이렇게 보세요. 찬바람 불었다고 여기 색감 보이시죠? 이렇게 이렇게 자그맣게 이렇게 모아질 때가 너무 예쁜데 많이 볼 수는 없어요. 이렇게 작은 잎을 보여줄 때가 거의 퍼져 있으니까 저희 집 아이들은 뿅 갔어요. 그래서 얘 너무 예뻐요. 온슬로우 금인데 이렇게 예쁘고, 또 얘네들은 제가 이제 마커스 엄청 컸는데 다 이제 자리가 좀 없다 보니까 다 자르고 좀 다듬었어요. 이게 장마 때 웃자란 애들 어떤 이렇게 이제 자리 잡고 이렇게 작은 분에 이렇게 넣어준 거죠, 애들을. 아유, 이게 빗물 먹어야겠다. 얘는 펄그레이인데요. 너무 작은 분에 나가지고 애들이 좀 난리예요. 얘는 빗물 좀 먹여야겠다, 이렇게. 그래도 몸매 유지하려면 요렇게 놓을 수밖에 없었어요. 수염도 났네, 얘도. 그리고 얘도 그렇고, 또 이 러우 있잖아요. 러우 철화 러우. 얘네는 분갈이를 제가 해가지고 이렇게 그냥 꽃다발처럼 다 모아버린 거예요. 이게 두 개 정도 큰 화분에 있었던 건데요. 이렇게 분갈이 해가지고 오늘은 빗물 좀 먹여야겠네요. 이렇게 애들이 너무 쪼글쪼글하네. 분갈이 한 지가 9월 18일 날 했네요. 그리고 물은 두 번 정도 줬어요. 그럼 빗물 먹여도 될 것 같네요. 그렇죠? 여기 애들은 좀 찌질이 같은 느낌이 날 거예요. 이렇게 보기에도. 얘네들은 분갈이한 아이들 이렇게 놓고, 요거는 얼마 전에 분갈이한 애들 이렇게 홍등도 있고 이렇게 사과꽃도 있고 다 자리는 잡고 있어요. 근데 아직까지는 오동통해지진 않고 있어요. 얘네들이 굉장히 이뻐지고 있어요. 이렇게 흑장미 변이 여기 좀 걷어야겠다 좀. 이렇게 너무 예쁘죠. 이렇게 애기가 엄청나게 크고 있어요. 타니플로라? 이게 너무 예뻐가지고 이렇게 이런 걸 처음 봤어요. 이렇게 사이사이에서 애기들이 나오고 있잖아요. 얘도 예쁘고, 얘는 흑장미 변이라고 한 것 같아요. 얘는 러블리 로즈 왕 얼큰인데, 와, 지금 비, 어머, 너무 세. 장마 같아요, 여기. 장마. 진짜 예뻐졌어, 얘도. 얘도 너무 예뻐져가지고. 이게 병인 줄 알았거든요, 응애? <laughs> 근데 물들고 있는 거예요, 깨멍. 너무 귀여워요. 빗물 너무 세요. 지금 이렇게 어떡해? 근데 먹어야 좀 통통해질 것 같아서 듬뿍 먹이고, 이렇게 빗물도 듬뿍 먹이고. 얘네는 이렇게 빗물이 이렇게 안 들어와요. 이렇게 비가 많이 오는데도 하나도 안 젖었죠. 이렇게 보세요. 이렇게 하나도 안 젖어가지고 찬바람이라도 이렇게 쏘이면 얘네들이 안에 있는 것보다 나으니까 바람 쏘이려고 햇빛도 없고 또 빗물을 안 먹더라도 이렇게 놓는 게 제가 마음이 편하죠.
이 아이들은 얼마 전에 제가 이렇게 분갈이한 애들이에요. 아직까지는 자리를 좀 안 잡았던, 아직까지는 밖에, 얘네는 얼마 전에 제가 분갈이한 애들인데요. 아이고, 얼마 전도 아니야. 한 2주도 된 것 같아요. 지금 2주는 됐는데, 바깥에 놓을 공간이 없어요. 그래서 그냥 여기다 놓고, 얘는 언니한테 얻어온 말간이고, 얘는 테슬라. 이번 추석 때 산 거 하나 드린 거죠. 얘는 키우고 싶더라고요. 그리고 얘는 러우 금. 이렇게. 얘는 좀 햇빛이 있어야 핑크로 변할 텐데 아직 그럴 생각을 안 하고 있죠. 그리고 이거 잠깐만요. 자, 얘는 크리스티뷰티. 크리스티뷰티는 제가 이렇게 분갈이하면서 만져져 갖고 이렇게 분이 다 없어졌죠. 얘도 이제 자리 잘 잡고 있고요. 분갈이는 굉장히 많이 했어요. 그래도 자리를 만들어야 되니까 큰 분에 있던 아이들을 다듬어서 이렇게 다 하고, 얘는 아르제. 아르제도 되게 잘 크고 있었는데 색감이 지금 없죠. 얼마 전에 분갈이를 했어요. 아주 꽉 찼더라고요. 뿌리가 꽉 차가지고 있는 거를 발견 못했어도 고사 됐겠죠? 죽진 않았겠지만. 근데 이렇게 해서 발견해가지고 이렇게 해놓고 정리하니까 좀 깔끔해졌어요, 애들이. 여기 아이들이 좀 문제예요. 분갈이를 해준 지가 2주 된 아이들도 있고 일주일 된 애들도 있고 열흘 된 애들도 있는데요. 아이고, 이게 햇빛을 봐야 애들이 좀 이뻐질 텐데, 아니면 밖에다 내놔야 되는데요. 밖에다가 놓을 공간이 없어요. 걸이대는 꽉 찼고, 여기들도 이렇게 데리고는 있는데요. 이렇게 그냥 이거는 선반 위에다가 이제 올려놨어요. 가끔 햇빛은 살짝 비추잖아요, 오전에. 그 햇빛으로 얘네를 그냥 견디게 하는 거죠. 이렇게 분갈이를 이렇게 많이 해놨는데 색감은 우중충해요. 빛도 없죠. 또 분갈이도 했죠. 그래서 이렇게 많은 아이들을 제가 분갈이도 다 해놓고 나름 관리를 좀 했어요. 분갈이한 아이들하고 아닌 아이들하고 엄청나게 지금 뒤죽박죽 돼가지고, 그래도 날씨가 너무 덥진 않으니까. 그리고 여기 아이시그린인데요. 얘는 아이고 지금 빗물 그대로 먹고 있잖아요. 이렇게. 그냥 저는 똑같이 키운다고 했잖아요. 또 아프지 않고 잘 커주니까. 근데 위에서 너무 세게 빗물을 먹네. 비가 점점 세지고 있어요. 그래서 요렇게 해서 한 몇 시간만 더 맞추다가 이렇게 뚜껑을 닫아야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우리 집 아이들 오늘 비관수 엄청나게 많이, 빗물 보약을 먹고 있고, 오늘 빗물 보약을 단단히 먹고서, 물 좀 안 주게 좀 빵빵해졌으면 좋겠네요. 이거 너무 예쁘죠? 요거.
사실 이렇게 영상 담을 때 이 초록색 망이 굉장히 흉하고 안 이뻐요. 근데 또 걷어내다가 아이들이 또 다치고 그러니까 그거보다는 이렇게 그냥 있는 대로 찍는 게 나을 것 같아서 보여드리고, 하루 종일 비 맞추고 영상은 얘네들 이렇게 보여드리면서 맞춰야 될 것 같네요. 얘네는 흑장미 변이고요. 불그스름해졌죠? 자연의 색깔이에요. 자연. 얘네가 지금 내뿜어주는 색깔인데요. 여기 너무너무 예뻐요. 이렇게 지금 이렇게 보여드리고, 자, 얘네가 보라색으로 변했을 때 또 한번 보여드릴게요. 정말 진짜 예쁘거든요. 얘네들 이렇게 보여드리면서 영상 마칠게요.
다육쟁이 구독과 좋아요.
다육쟁이 구독과 좋아요.